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 일 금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 장 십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집단 면역입니다. 우리나라는 올 가을이면 국민 대다수가 백신 접종을 마치고 집단 면역을 이룰 것으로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델타 바이러스가 출몰하면서부터 이런 기대가 어긋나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개발하는 데 참여했던 한 백신 전문가는 델타 바이러스가 우세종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집단 면역은 사실상 물 건너갔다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과연 집단 면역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는 논의를 지켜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는 바이러스로부터 집단 면역을 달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신앙적이고 영적인 면에서도 집단 면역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려주신 보혈의 은혜로 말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집단 면역을 위해서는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더 백신을 맞게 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반해 신앙적이고 영적인 집단 면역을 위해서는 우리가 너무 소극적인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근본 감염병 사태가 주는 교훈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맡겨주신 세상을 우리가 너무 인간 중심적으로만 지배해왔고 또 우리가 오랜 세월 동안 너무 경쟁적으로만 살아왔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사람이 너무 많은 대상들에게 고통을 주어왔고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들 안에서조차 너무 많은 상처를 주고 받아왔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신앙적이고 영적인 집단 면역을 위한 꿈을 꾸고 또 노력을 경주해야 하는 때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로 이런 신앙적이고 영적인 면에서의 집단 면역을 이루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의 보혈이라는 영적인 백신이 필요하다고 하겠는데요. 이 영적인 백신은 오늘날의 백신과는 다른 특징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첫째는 주님의 보혈이라고 하는 영적인 백신은 한 번만 맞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맞고 있는 백신은 두 번 또는 부스터샷이라고 해서 세 번도 맞게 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맞고 있는 백신이 완전한 것이 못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반면에 영적인 백신, 그러니까 주께서 흘려주신 보혈은 완전한 것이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맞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와주심으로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고 또 그분을 나의 마음과 삶의 중심에 모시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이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백신은 바로 말 그대로 영적으로 완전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백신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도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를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인도해 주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특별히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가족이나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이 영적인 백신을 진실하고도 간절한 마음으로 권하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영적인 백신을, 백신을 권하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당사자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교회를 위한 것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나를 잘 아는 가족 성원들이나 주변 분들에게 주님의 보혈이라고 하는 영적인 백신을 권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불가능한 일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한 달 전 이 시간에 나만의 번뜩이는 아이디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린 일이 있는데요. 가능하시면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들어보시기를 바라고요. 성령께 지혜와 아이디어를 간절하게 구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해 간다면 불가능한 일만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이 귀한 일을 한번 같이 시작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바로 온 세상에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악한 영의 시험과 유혹을 막아내는 신앙적이고 영적인 집단 면역이 이루어지는 날을 꿈꾸면서 또 이 땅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날을 꿈꾸면서 말입니다. 다음 주간에는 사정상 금요 오 분 말씀을 한 주 쉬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